자 도화 엔지니어링이 어 드디어 상승이 좀 나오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 우선은 제가 좀 분석을 해드리기 전에 현재 뭐 재료는 다들 아실 거예요 우크라죠. 어, 근데 우크라도 어떤 재료인지 또 얘가 어디까지 갈수 있는 재료인지 모멘텀이 어떤지 이거를 알고 가야지 여러분들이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거를 좀 먼저 여러분께 좀 풀어드리고 그 다음에 어, 차트 설명하면서 목표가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g20 회의에서 우크라 재건을 한번더 부각을 시켰습니다 특히 대통령이 직접 자기 입으로 우크라이나 재건의 23억불 이거 한국 돈으로 얼마죠? 약한 3조원 정도 됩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주가 이전에도 크게 한번 들썩거렸다가 이번에 한번더 들썩거리는 얘기예요 근데 아직 테마 형성이 그렇게 심하게 되지 않았어요 무슨 말이냐면 은 이전에 이 얘기 나왔을 때 상승폭보다 지금 이 얘기 나왔을 때 상승폭이 더 높아야 되는데 아직 다른 테마에 어 이제 뭐 로봇이나 뭐 ai 어 이런 쪽 테마에 밀려서 아직 상승을 별로 많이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우리는 어 다시 이제 들어갈 준비를 하면 된다 이거예요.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어 충분히 가능하다. 대통령이 g20 세계적인 회의에서 이 얘기를 하면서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직접 어 지원을 할 거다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오 어, 이거는 엄청난 제로가 될수 있고, 모멘텀이 상당하다는얘기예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한국인 기업들, 이제 한 기업당, 어, 1인, 어, 해가지고, 이제 재건협력단을, 어, 이제 바로 우크라이나로 가게 됩니다. 어, 이제 같이 동행 한다는 건데, 여기에 또뭐 속하지 않더라도, 2차로 또, 지금 현재 1차죠. 2차 협력단으로도, 어, 들어갈 수 있는, 있는 기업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하나하나 또 우리가 봐야 되고 그냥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재료가 제대로 풀렸기 때문에 우리는 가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엄청난 겁니다. 이삼 말이 3 조원이지 현재는 3 조원이지만 은 여기서 추가로 더더더 더, 더 가면은 어떻게 되죠? 더큰 금액을 이제 우리가 이제 가서 더 벌어올 수 있고 거기에 대한 어, 수혜. 그리고 이거는 뭐 입찰 방식 이런 게 아니에요. 어 그냥 정부에서 그냥 지정하는 기업들 어 가서 뭐 안에서 또 뭔가 또 자기들끼리 뭐 얘기를 했겠죠. 그거는 우리가 신경쓸 필요 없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돈을 벌수 있냐 없냐 어 그것만 보면 되고 이제 보시면은 우크라이나에어 얘들이 입찰이에요. 이 돈을 이제 세계적인 기구에서 돈을 줄 거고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뭐 국채 발행해서또 바로 그 돈을 또 여기 업체들에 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단가 높게 불어도 어, 들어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의 이익 면에서도 훨씬 좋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부각을 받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어, 이해를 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헤드라인 몇 개를 가지고 왔는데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사업이 그물살 된다 한국만의 어, 틈새시장 공략 우리나라의 장점 뭐예요 속도가 빠르죠 어 정말 빨라요 우크라이나 재건이 되면 빨리빨리 복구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한국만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특히 어, 철도 뭐 전선 뭐, 인프라, 이런 거는 한국이 정말로 빨리 하고 좋아요. 시스템도. 또 그만큼 튼튼하고 정말 좋다는 거죠. 그리고 또 미국에서도 이제 우크라이나에 1년 만에 국무장관이 또한번더 방문한답니다. 테러 반경, 뭐, 재건방안, 뭐, 이런 걸 논의하는데 또 밑에 보시면은 이제 MDB라고 있죠. MDB가 뭐냐면은 이제 개발은행이에요. 어, 개발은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 근데 여기 또 세계적인 자금이 또 들어가겠죠. 거기에 또이 수혜주들에게 돈도 들어갈 거고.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도로철도, SOC가 뭐냐면은 사회 간접 자본입니다. 직접적으로 돈을 바로 투입하는 게 아니라 간접적으로 기여하는 자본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자본들이 뭐냐면은 말 그대로 어 도로 뭐 철도 항만 교육 뭐 상하수도 뭐 이런 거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만큼 우리나라에 정말로 큰 기회가 된다 여기에 전문적인 기업이 우리나라가 세계적이에요 그거 한개 말하고 싶네요 특히 어 가장 뭐 토건도 마찬가지고 건설주 어 기계 뭐 등등 이제 도로 작업하는 그런 일도 많잖아요 우리나라에 아무튼 간에, 이제 이런 재료, 모멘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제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 된다는 건데, 뭐 저는 이제 항상 소통방 이런 거 띄워드리고, 저, 뭐 정보들, 중요 한 뉴스, 뭐 거기에 대해서 괜찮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뭐 그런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런 소통방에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들어와 계신 걸 추천드려요. 제 자랑이 아니라, 한번 오시면은 안 나가요, 여러분들. 그만큼 알짜 정보고, 정보만 드린 게 아니라, 종목도 드리고, 뭐 등등 정말 많은 걸 드려요. 진짜 제가 장담하는데, 현재 시장에 뭐제 소통방만큼 이렇게 모든 걸다 퍼주는 소통방은 없다라고 제가 자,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서 제가 이게 어떤 건지 여러분께, 어, 직접 제가 지금 어떻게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는지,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서. 제가 소통 방을 이제 텔레그램과 어, 카톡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 이제 먼저 텔레그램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장중에 어제 시황이나 뭐 이제 중요한 뉴스들 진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정보들을 많이 정말 올려드리고 있어요. 어 그리고 제가 또 라이브 방송을 어, 자주 진행하죠. 위에 보시면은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여러분한테 이제 공지를 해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가지고 이제 영상 올린 거랑 이제 라이브 방송하는 거를 이제 여러분께 어, 같이 이렇게 라이브 방송 한다고 공지를 띄웁니다. 또, 이제 여러분들이, 어, 오셔서, 어, 라이브 방송 오셔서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바로 여러분과 소통이 가능하죠? 그리고 가장 큰 메리트가 뭐예요? 저, 어, 보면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 수익 보시라고, 막 종목을, 이제, 사라고, 어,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어, 저 정말 수익도 많이 나요. 진짜, 실제로. 여기 다들 보시면은, 요 종목들을 보시고, 날짜를 확인해 보시면은, 이거 차트 보세요. 실제로, 어, 진짜 수익들 다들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센코도 그렇고, 어, 이전에 수익 많이 났었죠. 또 이제 보면은, 뭐, 사의의품도 마찬가지고, 이제 한국화장품대 이것도 수익 많이 먹고 나왔습니다. 보셔가지고, 저 종목을 제가 이렇게 드릴 거예요. 드리면은, 같이 한 매수해보시면서 수익도 어, 보시고, 정보도 받아가고, 어, 이런 텔레그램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맞죠? 또, 추가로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가지고 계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시라고, 제가 어, 이렇게, 어, 뭐, 예를 들어서, 하나 기술을 하면은, 이제, 리포트를 이렇게 제가 올려놨어요, 이렇게. 리프트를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프트 매일 최근에 올라온 걸로 매일매일 이렇게 방에 업데이트를 해드리니까, 위에 간단해요. 뭐, 여기, 돋보기 버튼 있거든요. 여기, 어, 이렇게. 이건 누르고, 여러분들, 이제, 궁금한 종목, 뭐 검색해서 누르면은, 어, 이제, 리프트가 있는 종목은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제, 증권가에서 분석이 불가능한 종목들은 리프트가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뭐, 이제, 리프트 나오는 종목들 한 번씩 보시면서, 아, 내가 가진 종목들이 전망이 이렇구나, 이런 것도 확인도 어, 같이 해보시고, 어, 제 뭐, 종목도 같이, 해야 뭐, 나눠드리면은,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라이 방송하면서 소통도 하고 여러분과 최대한 어떻게든 소통 많이 하려고 어이 보세요 여러분들 어, 이렇게 여러분들께 종목 다 드려요 어, 또 롯데관광개발도 한때 많이 뛰었었어요 어다 수익 신화 하셨는데 어, 괜찮죠 정말로 텔레그램 들어오신 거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들 어, 보시면은 여기 어 보시면은 더 보기 영상 설명란 더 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막 아, 링크 나오죠. 여기 링크를 누르시면은 바로 텔레그램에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열기 누르고 예 바로 제일 밑에 하단에 동그라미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입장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들 들어오시면 되고 또 제가 카톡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제 구독자 소통 매매방 해가지고 텔레그램과 동일하게 이렇게 해드리는데 좀 시끄러운 거 싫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들어오시는게 정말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 실시간으로 제 저희와 함께 어, 뭐좀 여러분이랑 소통도 하면서, 뭐 이것저것, 어떤 게 괜찮냐, 뭐 이런 것도 함께 물어보시면서 소통하는, 어, 소통방에 어, 들어와 오고싶어 카톡방, 아예 그냥 어, 들어와서 좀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어, 그런 분들은 어, 텔레그램 들어온 거와 동일하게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어, 카톡방 링크도 같이 제가 어, 달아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시고 싶은 카톡방 링크 타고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텔레그램 어, 링크 어, 그냥 시끄러운 거 싫고 그냥 정보만 계속 받아 가고 싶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어, 링크로 들어오셔서 텔레그램에 와 계시면 된다. 이렇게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돌아와서 그러면은 이제 보시면은 얘가 다른 대장주에 비해서 확실히 좀 모멘텀이 약해요. 근데 중요한 건요. 얘는 지금 기술적으로 봤을 때 60일선 위에 차트가 안착돼 있는 게 그게 지금 최고의 모멘텀이얘한 테는 그러면은, 우리가, 얘를 어디까지 보면 되냐? 여기서부터, 거의 한 9,000원 후반대까지 보면 된다. 옛날처럼 10개까지 가는 거는 불가능해요. 왜냐? 얘 새로운 뭔가 생기기 전에는 안 되고, 특히 도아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우크라 재건 중에서도 생각보다 그렇게 센 모멘텀을 가진 녀석이 아닌데, 그래도, 얘가 더 크게 가려면은, 진짜 우크라 전쟁이 끝나야 돼요, 진짜. 끝나기 전까지는 기대감만으로 올라가고 뭐 우선 뭐 대통령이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뭐 3조를 지원한다 뭘할 거다 얘기를 하지만은 실제로 이루어진 거 없죠 근데 항상 차트의 오름폭은 기대감이 가장 커요 이거에 대한 기대감은 옛날에 도 한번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보다 뭐 세지는 않다는 거죠 그것도 그렇고 우선 또 아래 사이도 현재 이제 52에서 계속 놀고 있기 때문에 얘는 계속 갈 거예요 문제는 아마 기술적으로 그렇고, 어, 수급 면에서도 그렇고, 아마 도화 엔지니어링이 조금 더 크게 더 갈지 않을까. 저는 당연히, 어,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전에는 얘 다른 쪽이기 때문에, 좀, 이 우크라랑 저는 다른, 이제 모멘텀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절대 못 가요. 이 우크라 재료로는. 그래서 그걸 알고 계셔야 될것 같고, 우선 추가 매수를 혹시나 여러분들 지금 진입할 거다. 혹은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은, 치, 이전에 추가 매수를 하셨어야 돼요. 근데 지금 하긴 좀 많이 늦었죠. 그냥 어 기다리시면 된다 말하면 대신 이제 여기서 들어가서 이제 추가 매수를 이제 할 생각을 하고 들어가겠죠 왜냐면은 이게 또 테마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이 우크라 테마 같은 경우는 자한 번도 상한가를 쏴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재료인데 왜 이렇게밖에 안 올라가냐 지금 다른 테마에 밀려 있잖아요 생각보다 다른 테마가 지금 너무 세요 특히 두산 로보틱스가 I P O 관련해서 두산도 지금 막상한가 때문에 가까이 때린 그런 지주사도 때리는 그런 실정인데 당연히 테마 밀리죠 근데 요 테마 살짝 죽고 나면은 얘가 그대로 올라가서 가로 급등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물량 조금씩 남겨 놓으시고 지금 들어가실 분들은 8200원 8300원 정도에 추가 매수를 한번 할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항상 우리는 안정적이게 리스크를 항상 생각하면서 주식을 해야지 어좀 뭐 마이너스는 최대한 적게 보고 먹을 때 제대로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몰빵 가는 게 아니라 항상 한번더살수 있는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 진짜 주식은. 그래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돈을 벌수 있다. 그러면은 얘가 어차피 재롱 계속 살아 있으니까 어, 굳이 걱정할 필요 없죠. 테마가 죽는 그런 거는. 그래서 어, 지금 혹시나 떨어지면은 들어가셔도 8,300원 대에서 추가 매수를 하시고 어, 웬만하면은 8. 7천원까지 깨지진 않을 거예요. 현재 재료가 너무 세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하시면 될것 같고, 목표가도 제가 한 만원 가기 전에 한9천 후반대에서, 어, 웬만한 매도를 하시라고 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어려운 거 없죠? 간단하고 명료하게 딱 팩트만 바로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그리고 제가 소통방도 다 보여드렸는데 웬만하면 들어와 계세요. 텔레그램을 웬만하면 들어와 계시고, 어, 좀 복잡하더라도 소통을 같이 하면서 말을 같이 하면서 어, 좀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카톡 들어온 거 좋아요. 하지만 텔레그램 꼭 먼저 들어와 계세요. 왜냐하면은 텔레그램에 이 글이 제가 저밖에 못 쓰기 때문에 계속 보이죠. 바로 밑에. 근데 문제는 카톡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들이 말을 하면은 이게 사라져요. 제가 동시에 올리거든요 이렇게 카톡과 텔레그램을 안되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좀 카톡 들어오신건 좋은데 텔레그램도 같이 들어와 계셔라 무조건 이 정보를 보기 위해서 아시겠죠 어 이제 뭐 정말 좋습니다 어 종목은 그래도 올라갈 수 있는 충분히 모한템도 있고 어려운거 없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대로만 대응하시면은 충분히 어, 수익보고 나오실 수 있다라고 한, 말씀을 드리고 어전 여기까지 하고 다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머지는 나머지는 소통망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나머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